현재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검색어에 초깨비를 검색하신 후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 감사. 네, 도깨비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깨비요. 둥둥.
아요예요.
<laughs> 오늘 아이온님과 함께 진행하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입니다. 박수!
와.
저희가 이제 포켓몬 미션 생존기도 하고 뭐 여러가지 포켓몬 게임들을 많이 진행을 했는데, 오랜만에 저희가 좀 즐겨보고자 이렇게 아이온님과 포켓몬 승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뭐 아이온님 럭키블럭 좋아해요?
럭키블럭에서 양꼬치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야, 양꼬치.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맵은 저희가 제작을 한 게 아니고요. 여기 제작자분이 있는데 뿅 눌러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팔성입니다. 럭키블럭 레이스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저희가 포켓몬 럭키블럭으로 바꿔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이게 우승을 한 사람은 승리자 보상이 있고, 늦게 도착한 사람은 패배자 보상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럭키블럭을 까면서 이렇게 맵을 진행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아이오님?
네.
오늘 아이오님 자신 있습니까?
에미님보다는 잘할 것 같아요.
아, 저기 저한테 포켓몬도 못하셔가지고 진 걸로 하시는데.
게임 시작할까요?
자, 그러면 스타트 할게요. 자, 3, 2, 1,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눈보라. 오케이. 뭐야 이거, 솜이 아닌가?
저 싸우게 됐어요.
아, 그거 도망치기 하신 다음에 뭐 포켓몬을 또 얻으셔도 돼요. 이렇게.
싸우는데 이겼다.
자, <laughs> 이기면 어떡해 이거. 자, 오케이.
어.
이 포켓몬 왜 이리 많이 나오냐 여기. 오, 뭐야? 오, 기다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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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자, 이거 포켓몬 잡을 포켓몬은 잡아가셔도 되고, 안 잡을 포켓몬은 안 잡아도 돼요. 여기서 나온 포켓몬들 중에. 뭐야? 뭐야, 방금 전설의 포켓몬 나왔는데?
아, 얘네 자꾸 왜 싸우려고 그래? 난 싸우기 싫어.
아유님, 머리비 봐요, 머리비!
네?
머리비! 뒤, 뒤, 뒤. 저 전설의 포켓몬이야. 전설의 포켓몬 빨리 잡아야 돼. 잡혔다.
어?
우와!
잡았다.
야, 뭐야, 왜 전설의 포켓몬이 나오냐? 멤버라고, 이거. 야, 뭐야! 왜 레쿠자까지 나와!
아, 도망치고 싶은데 도망칠 수가 없어요.
저기요.
야, 너 이리 와.
뭐야? 야, 왜 레쿠자까지 나오냐고!
가자.
안되겠다. 난 빨리 가가지고 보상이나 더 받아야지. 야, 뭐야, 왜 전설의 포켓몬이 나오냐고. <gasps> 말도 안 된다, 진짜. 오늘 확률 왜 이러지? 야, 비켜, 비켜, 비켜. 뭐야, 트로피우스다. 자, 오케이. 뿅. 파라스.
어.
짠. 이거 먼저 도착하면은 더 보상이 있거든요. 아유, 저 먼저 도착할게요. 아, 비켜봐, 비켜봐.
아, 얘들아, 비켜봐.
뭐야? 나도 전설의 포켓몬 떴는데? 뭐지? 왜 어떤 포켓몬인 거야? 프리저다! 오케이. 짠. 안녕하세요, 밥씨. 저 그냥 지나갈게요. 자, 그냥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아, 이거 뭐야? 파비코리. 이거 딱 필요 없어서. 자, 일단 이거 가져가고. 오! 자, 이거 까볼까요? 뿅. 자. 안돼, 안돼, 폭탄이다! 아, 스이쿤! 아!
어?
자, 이거 포켓몬 잡아가시는 게 좋아요. 뭐야? 오케이, 루카리오. 이거 포켓몬 안 잡았고 가실 거예요, 그냥?
네.
뭐야, 왜요? 이거 포켓몬 나중에 후에 가서 우리 포켓몬 배틀도 하는 거예요.
뭐가 뭔지 몰라서 못 찾겠어요.
그럼 제가 잡아가도 되나요? 저 포켓몬 좋은 거 엄청 많이 뜨셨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 지금이라도 포켓몬 막 잡아가요. 그리고 나중에 후에 가서 포켓몬 재정비할 때 그때 포켓몬 좀 교체하시면 되죠. 짠. 오케이. 오, 뭐야. 아, 자, 이것도 점프맵. 뿅뿅. <laughs> 아이, 뭐야. 설마 떨어지셨어요? 아이님 일로 와요. 아유. 자, 저한테 오셔서 게임 모드 하세요. 뭐야. 왜 내 거 왜 부숴? 내 거야, 내 거야.
태양 걸려. 아!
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돼, 안돼, 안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할게요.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한 번만 하세요. 자,
아, 얘네들.
이거 엄청 좋은 포켓몬 엄청 많이 뜨셨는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제가 그거 포켓몬 좀 잡아가시는 게 좋아요. 그거 일단 다 잡아가요. 다 좋은 것들이니까.
너무 큰데.
나중에 후에 가서 포켓몬 교체하셔도 되니까 일단 막 잡고 봐요. 자, 저도 막 잡을게요.
뭐야, 이거는.
이렇게 플레이버. 뭐야, 뭐야? 오, 신전이 뜨네. 오늘 운빨이 왜 이러지? 오늘 운이 완전 좋은데요? 뭐야? 우와, 플라이곤! 플라이곤! 자, 이것도. 자, 일단 빨리 가면은 더 좋은 보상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갈게요. 오케이, 이제 곧 있으면 골인이다. 자, 아, 비켜. 리자몽! 오케이. 짠. 와, 오늘 전설이 왜 두 마리나 뜨지? 뭐야. 내가 봤을 때는 오늘 뭔가 좋은 포켓몬들이 많이 나오는 걸 봐서 오늘 운이 좋다. 자, 오케이.
저 거꾸로 갔어요.
예?
거꾸로 갔어요, 계속.
<laughs> 자, 그러면 저 먼저 가도 되죠? 저 먼저 갈게요.
이건 너무해.
그렇게 느긋느긋하게 오시다가 후에 가서서 다 지는 거라고요. 빨리 오세요. 자, 오케이! 꼬린! 저 먼저 갈게요. 뭐야? 네.
뭡니까?
내가 승리했는데요. 이거 승리한 사람은 이쪽 거 먹고 진 사람은 그쪽 거 먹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럭키블럭 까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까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이제 파밍 타임이에요.
어?
뭐야? 아, 신전 뭐야? 위에서 이렇게 빵!
가볼까?
자, 까세요. 블럭을 놓고 이렇게 까시라고요.
아,
미뇨? 아이.
귀엽다.
자, 까세요. 아이, 아, 뭐야. 포알못이네, 완전 이분. 에이.
내가.
저 그거 마스터볼로 잡아가셔야 되거든요.
이것도요?
포켓몬 안 잡아가셨죠? 한 마리도.
네.
계속 까죠. 예. 아유, 내가 오늘 룰 좀 설명하고 했었어야 됐는데. 자, 하세요. 뿅. 일단은 포켓몬 다 잡아가세요. 레벨은 중요치 않으니까. 뭐야. 로키 헬멧? 이건 뭐지? 자, 맞아. 뿅. 어? 이거 뭐였더라, 얘?
아말도.
얘. 아말도 맞아. 아말도. 오. 자, 저도. 뿅. 엘레이드다. 오케이. 자, 뽑아가세요. 아, 드래곤이다. <laughs> 얘 좋아요, 은근.
말, 허, 허허.
뿅. 뭐야. <laughs> 이슬이가 쓰던 건데. 뭐야.
어?
아, <laughs> 쓰레기.
저?
자, 뽑으세요.
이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laughs> 아, 괜찮아. 뭐야. 뭐야.
뭐야?
에, 경기장 와버렸는데? 뭐, 여기서 까죠, 뭐. 여기서 좀 까죠, 뭐. 뿅. 베이리프. 오케이.
뭐예요 이거? 아, 왜 강아지들이 나와?
<laughs> 포켓몬 나와야 되는데 강아지 나오는데?
나 뭔가 이거 딱 하고서 뭐지? 뭐지? 이러다가
<laughs> 아, 뭐야. 왠지 전설 나오더라, 오늘. 자, 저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자, 뿅. 버터플. 자, 과연? 뿅! 아.
야, 너 왜 왔어?
<laughs> 아, 왜 왔냐니? 아이, 참. 그래요, 뭐, 님의 포켓몬이잖아요. 뭐야, 나 하나 더 남았네? 럭키블럭 하나 드릴게요. 예, 뭐, 포켓몬이 별로 없으시다 하니까.
감사합니다.
자, 뽑으세요. 아, 죄송해요. 예.
뭐냐, 너 왜 이렇게 라면 박스처럼 <laughs> 생겼어?
아, 이거 아이오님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뭐라고요?
아, 죄송해요. 색깔도 똑같고, 눈도 똑같고, 왕아요.
아니에요.
<laughs> 저게 왕눈애였는데 왕아요 아닙니까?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포켓몬 재정비하고 우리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포켓몬 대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 사람은 벌칙 받는 거예요, 아이오님. 그러면은 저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laughs> 여러분들 저희 이렇게 해가지고 포켓몬 준비 모두 완료했고요. 저희 오늘은 60레벨 오랜만에 이렇게 또 해보네요. 아이오님 오늘 뭐 준비되셨습니까?
오늘은 이길 자신 있고 준비 다 됐어요.
네. <laughs> 아니, 완전 못해 보이시는데 오늘도.
뭐라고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도깨비 친구들은 과연 아요님과 저 중에 누가 이길지 여러분들 한 번씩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에 카드로 투표가 지금 진행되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한 번씩 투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이에요. 꾹꾹꾹. 자, 그러면은 아요님 지금부터 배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쫑. 오, 뭐야. 오케이. 자, 오, 주래곤. 자, 초연몽 대 주래곤이다. 화염자동차! 오, 뭐야.
어?
오케이.
왜 이렇게 많이 달지?
<laughs> 자, 이거 마하펀치인가? 오, 좋아, 좋아.
잠깐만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또 바꿔드려야죠. 가라, 엘레이드! 자, 여기에. 나이트 슬래시! 뭐야? 오, 레쿠자?
아,
레쿠자를 소환하시겠다.
가자.
리프 블레이드! 오케이. 아, 뭐야.
어?
아, 야가네. <laughs> 자, 그렇다면, 나이트 슬래시! 오케이. 아, 저기 기술을 쓰세요. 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나이트 슬래시! 뭐야, 플라이!
빗나갔다.
자, 뭐야! 이 공중 날개로 이렇게, 이걸 또.
야,
안 되겠구만. 가라, 루카리오! 루둥이 가라! <laughs>
아말도. <clears throat>
본러시다! 뭐야? 아말도? 오, 뭐야. 아말도 정도는 루카리오가 상대해주지. 이거 뭐지? 오!
어?
이거 포켓몬 미션 생존기에서 나왔던 기술인데, 이거? 다크펄스인가?
안 되겠다.
<laughs> 아, 뭐야. 에, 뭡니까? 이거 참.
아, 뭐야.
아, 이거 위험하다고 바꿔버리는 건가?
어?
본러시! 뭐야. 오, 야, 센데 마기라스. 본러시! 자, 또 해보시지. 본러시!
<laughs>
<laughs> 오늘 이길 수 있다면서요, 아요님.
누가 그랬죠?
<laughs> 아이, 발뺌하시네.
아, 제가 그런 적 없는데. <laughs> <laughs>
다크펄스! 오케이. 야게, 야게. 한 번 더 끝내주지. 빠르.
어?
뭐야? 그렇다면 나와라, 초연몽. 한 번에 끝내주지. 마펀치! 뭐야? 프리저?
그랬죠?
화염자동차! <laughs> 가라, 마지막 공격이다.
헐.
<laughs> 약하군. 아유님, 이 정도면은 제가 그냥 이겨버리거든요. 마펀치로 끝내주지. 뭐야. 팩트폭력! <laughs> 뭐야?
허! 급소!
뭐야? 나의 팩트폭력을 피했단 말이야? 가라, 프리저. 나도 똑같은 프리저다. 자, 이거 절대 용도인가? 일단은 원시의 힘으로 끝내주지. 뭐야?
이제 가라.
이럴수가. 아, 모래바람 뭐야? 안되겠다. 원시의 힘! 야! 안돼, 안돼, 피해야겠다. 자, 가라, 샤미드! 오케이. 자, 가라, 워터건!
어?
뭐야, 왜 이리 약해?
너무 아프신 거 아닙니까?
잠시만, 잠시만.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잠시만.
<clears throat> 가자.
오로라빔! 제발, 제발.
뭐야? 별로 안 달잖아.
버블빔!
다시 가.
뭐야, 레쿠자를 소환하시겠다고요? 오로라빔으로 끝내주죠. 빨아!
야, 크자. <laughs> 어디 갔어?
하하하하, 약해, 약해.
드래곤.
바이트! 아그작! 뭐야. 스이쿤 역시 전설 중에서 제일 약하다는 전설. 바이트! 냥! 물어뜯어주지. 자, 그 다음 소환해보시죠. 아말도.
나 두 개밖에 없는데?
<laughs> 오로라빔! 뭐야. 제가 만약 이기면은 완전 놀려줄 겁니다, 오늘. 버블빔! <laughs> 마지막 포켓몬 내보시죠.
<laughs> 민지야, 그러지 마. 너는 할 수 있어.
바이트!
어? 이름 뭐해?
잠만. 자, 가라, 프리저.
어.
절대영도? 절대영도의 모든 걸 한번 걸어볼까? 이거 절대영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싸라기 눈인가, 이거? 자, 덤비시죠.
아이고. 어?
뭐야?
제발. 어? 안 돼!
<laughs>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오늘의 벌칙 정말 간단한 걸로 할게요. 제가 저번에 포켓몬 랜덤 포켓몬 리그 2회차에서 니코니코니 해가지고 벌칙 받았었거든요. 니코니코니로 간단하게 끝내죠. 3, 2, 1, 고!
니쿠, 니쿠니. 아!
뭐지? 뭐지?
너무 싫어.
귀가 안 들려. 귀가. 소리가 안 <laughs> 네, 도깨비 친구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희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진행해봤는데요. 오랜만에 진행한 거라 그런지 더 재밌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이 컨텐츠가 재밌다 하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많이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4시에도 새로운 영상 하나 업로드 됩니다. 저희 이제 포켓몬에 관련된 새로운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하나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4시에 업로드 되는 것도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영상 한 번씩 시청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랜만에 아요님과 진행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야.